안녕하세요. 저희는 도도와 와!
선선입니다.
오늘 저희가 할 게임은 로블록스 쿠키 훔치기입니다.
와, 근데 그게 뭐예요?
로블록스 쿠키 훔치기는 아침에 일어나 할머니를 피해 쿠키 오십 개를 다 먹는 게임이에요.
와, 맛있겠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엄마로부터 할머니 집에서 일 잘하세요. 모든 과자를 먹으면 우리가 당신을 데려가겠다. 하지만 주의, 그녀는 공유를 좋아하지 않아요. 당신을 방해하려고 노력할 거예요.
어, 쿠키 내가 먹을, 아, 어, 이건, 이건 내가 먹을 거야.
어차피 어? 빨간 키잖아. 빨간 키를 어, 어디다가 쓸 수 있는 거지?
빨간 키? 모름. 모르겠구나. 근데 왜 할머니 방에 없니?
할머니 방에는 할머니 얼굴 표시가 있어.
조심조심.
넌 할머니 방 갈 땐 조심해야 돼.
알았지.
어! 빨리 숨어.
난 할머니 방에 있지롱. 조심조심.
어? 노란 키 있는데 너?
노란 키는 또 무슨 키지?
노란 키 밖에 이거 나갈 수 있는 키야. 아, 갑자기 할머니니까 할머니 보고 싶다. 추석 때 마당에서 왔는데.
어, 어. 네. 더 먹어야 돼요. 뭔 소리야 이게.
더 많이 먹어야 된다 이런 소리 아니야?
내가 못 먹어서 그렇구나.
그, 그 번역이 좀 이상하잖아, 얘네들이. 번역이 살짝 오류가 난 걸 수도 있어.
A few moments later.
음.
테라스가 여기 이거 뭐냐 이거.
아무튼 어딘가에.
마당.
다섯 개만 더 먹으면 되는데?
키가 근처에 없는데?
할머니 방에 있는 거 아니야?
아니, 할머니 방은 열어봤어.
어, 숨어. 발 생겼을 수도 있지.
살려줘요. 어.
그 밖에 그게.
택배 박스, 택배 박스, 택배 박스. 제발.
자. 자.
응. 괜찮아, 근처에 없었어? 있었니? 안녕, 안녕.
나 보여?
안 보여.
난 너 왜 안 보이지? 나도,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안녕.
할머니 있네. 한, 마당 한 번 오고 안 오는 것 같은데. 오, 왔는데?
오, 사, 삼, 이, 일, 나갔다!
삼. 지금 열어. 가자, 가자.
나 할머니, 할머니 방 갔다 올게.
할머니 방.
너도 너는 일 층 정도 수색, 수색해줘.
밖에, 밖에 봐야지, 밖에. 아, 밖에서 쿠키를 먹은 적이.
할머니가 할머니 방에는 쿠키를 왜 안 숨기지?
할머니가 할머니 방에 쿠키 있으나?
어. 어, 망했는데, 나?
아! 아, 아까워.
안 돼. 도도가 죽었어.
어떡하지? 일단 나머지는 선선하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 게임 못하는데. 어쩔 수 없이 도도를 부활시켜야 되나?
그 십구 로벅으로 부활을 할 수 있다는 사실.
저는 십구 로벅이 있는데 안 쓸 겁니다.
얘가 내 돈 주고 부활할 수 있나?
어, 네가 내 돈, 네 돈 주고 부활할 수 있긴 해.
할까?
해도 되지.
오케이.
하면 좋지. 하면 좋지.
어, 부활했어.
진짜 아니.
자, 여러분들은 이렇게 로벅스를 쓰시, 막 많이 쓰지 마세요. 별로 안 좋아요.
지금도 돈이 없습니다. 도도야 빨리 숨어. 응, 이미 왔네. 눈싸움 시작.
난 이미 눈을 감고 있는데.
그렇네. <laughs> 너 눈 감고 있지.
어. 무조건 내가 지. 시작하는 거지, 이거.
눈싸움 시. 오케이, 네가 졌다.
예.
할머니 방 이상한 걸 붙여놨어. 할머니.
나 나갈까?
할머니 방에 뭐 command 뭐를 붙여놨다. 지금 나가면 안 되지. 삼, 이, 일, 영. 나가.
안녕, 할머니.
안녕 할머니. 할머니한테 반말해도 되는 거냐고.
나 일 층 갔다 올게.
할머니. 나는 비주에 숨어있을게.
어, 어딨지?
아침은 되게 긴 것 같은데 밤은 너무 짧.
응. 아침이 짧고 밤이 길면 얼마나 좋을까?
Last one.
못 찾겠다.
못 찾겠다.
망했.
밖에서 꿀꿀이.
나가자.
화장실에 있을 것 같아.
딱 한 개만, 딱 한 개만 더. 한, 한 개만, 한 개만. 이 층 가볼까?
나머지 하나는 할머니 방에 있다. 할머니.
할머니 방?
할머니 방. 서랍장에 한 거리가 쌓아놨었네.
어. 살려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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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죽을 뻔했다. 괜찮니?
나 여기 있어.
나는 상자에 갇혀 있어서 왔다 갔다 못해.
아, 해도 돼.
상자에서 해도 돼?
응.
상자 열리는데?
아, 그래? 그럼 닫아. <laughs> 할머니 어디? 근데 할머니 왜 이런데 문을 안 열어보실까?
할머니?
응.
옷을 저 한 벌만 입으니까.
음! 그러네. 이 할머니 며칠째 옷을 안 갈아입고 계신 거지?
십일 일째? 아니, 빨리 끝날 줄 알았더니 할머니 돌아다니시네. 깜짝 놀랐잖아. 키가, 키가, 쿠키가.
쿠키.
야, 일 층에 있나 보다. 이 층에 이제 없다.
이 층에 없다고?
이 층에 하나도 없어.
일 층에?
만약에 우리 죽으면 촬영을 한번 둘러보자.
그래. 망했다.
왜?
안 숨었거든.
내 방에 들어왔네? 안녕하세요, 할머니.
안녕. 근데 이렇게 있으니까 귀가 좀 삐쭉 나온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고. 아니야.
나 지금 문 열고 있어.
어? 그래도 괜찮아?
쫄아서 한, 한, 한 개만.
응.
삼,
이, 일! 나가자!
쫄. 할머니가 간식 리저리.
아싸! 먹을 수도 있어.
안 될 텐데. 제발 내 방에 있어라. 마지막 스킨 내 거야. 혹시 옷장이?
찾아! 아, 여러분, 저희가 이렇게 쿠키 훔치기를 성공적으로 깨봤는데요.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까지. 그럼 다음에 봐요. 안녕.
아.
어, 다 지울까?
다시 찍자.